천천히 폼 잡으면서 또 오시면 돼요. 자, 큐. 자, 자, 안녕하세요.
네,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우선 포스터 촬영부터 할게요.
네네.
갑자기.
예?
포스터요?
예.
아, 프로그램 포스터.
예. 자,
뭐 하시는 거예요?
예?
뭐 하시는 거예요?
포스터 촬영.
핸드폰으로요?
예.
핸드폰으로.
아, 이거 요즘에 스마트폰이 화질이 좋아요.
연하에픽 아니에요, 그거?
예?
연하에픽 아니에요. 그러니까 스마트폰도 스마트, 어,
아몰레드 아니에요? 아몰레드?
스타.
아이폰으로 화, 화질이 좀 좋은 걸로 해야죠.
아이폰으로 찍어야 되는데.
네, 빨리 포즈 잡아주세요.
포즈를 잡으라고요, 그냥?
예. 자, 하나, 둘, 셋.
진짜 이걸로 찍는 거야?
자, 조용히 하시고 빨리 찍어야 돼요.
포스터예요, 그게?
시간 없어요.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자, 포즈. 하나.
보정은요?
예?
보정.
보정 없나요?
어플리케이션 있어요, 어플리케이션.
어플?
어플리케이션. 어플로 포스터예요?
자, 한강을 배경으로 한번 찍어볼게요. 자.
야, 홍비다, 이거 출연료 받았냐? <laughs> 미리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자, 가겠습니다. 하나.
이래서 출연료 받아야 돼, 이거 미리.
아,
어, 어, 이런 데가 거짓말이 많고.
자, 갈게요. 예, 예. 자, 하나, 둘, 셋.
아, 이게 진짜 포스터라고요?
예, 됐습니다. 이제 오프닝 갈게요.
끝났어요? 포스터 촬영 끝난 건가요?
잠깐만요. 이거 카메라 돌고 있는 거 맞아요?
핸드폰으로 지금
안 돌고 있는 거 같죠? 구독하기 꽝! 좋아요 꽝! 팔로우 꽝! 우리는 도장 깨기!